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이여진입니다. 건조한 겨울철 필수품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미스트가 있죠? 겨울철 얼굴 보습 관리에 효과적인 미스트. 오늘은 화장품의 순위를 매기는 코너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올리브영 미스트 여섯 가지와 함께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오힐보의 판테놀 시카베리어 크림 미스트입니다. 지성이나 복합성 피부보다는 건성 피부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내 피부에 뿌려졌나 싶을 정도로 사르르 얹어져서 자극이 일도 없이 고르게 분사됩니다. 안개 분사라고 하죠? 자극 없이 매우 고운 입자의 미스트네요. 분사할 때 어느 정도 힘이 조금 필요한 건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제품은 흔들어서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향은 일반 화장품 향이 나고요. 용량도 많은 가성비 미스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리뷰해볼 제품은 아벤느의 오떼르말 미스트입니다. 처음 뿌렸을 때는 와, 정말 온천수라는 느낌이 강하게 다가왔는데요. 그냥 뿌리고 두드리지 않아도 빠르게 흡수돼서 지성 피부인 분들에게 제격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래 지속되지 않아서 자주 뿌려줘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도 분사력은 좋은 안개 분사라서 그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뿌리고 나서 수분크림은 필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차인박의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미스트입니다. 안개 분사라서 좋기는 한데 조금 적은 양이 나와서 충분한 보습감을 느끼시고 싶은 분들은 오래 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양 조절을 섬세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오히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향도 은은한 레몬향이 나서 너무 향긋하니 좋았습니다. 자극도 없고 얼굴에 뿌리면 광이 나서 피부가 좋아 보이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데요. 화장하기 전, 후 언제든 사용해도 촉촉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닥터자르트의 시카페어 페이셜 카밍 미스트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아주 순한 제품인데요. 다른 미스트에 비해 입자가 아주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살포할 수 있고 촉촉한 것 같아요. 특히 그 촉촉함이 오래가서 겨울철 건조한 시즌에 바르기 딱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얼굴과 목에 열감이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닥터자르트가 건성, 복합성, 지성들 뿐만 아니라 민감성 피부에도 특히 좋다고 하네요. 아침이나 저녁에 세안 후 가볍게 뿌리기 좋은 제품이었고요. 수분감이 오래 지속되고 끈적이지 않는데 향까지 시원한 향이 나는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백육십오 크림 미스트입니다. 크림 미스트라 그런지 확실히 보습력이 좋은 것 같아요. 유분기와 비슷한 광이 도는데 오히려 그게 더 예뻐 보여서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때 딱인 것 같습니다. 분사력은 집중되어서 뿌려지는 편이고요. 건성 혹은 복합성 피부인 분들이 사용하면 제격일 것 같아요. 향은 거의 무향에 가깝습니다. 요즘같이 건조할 때 수시로 뿌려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순한 제품이라 피부에 부담이 적어 민감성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세린의 하이알루론 미스트 스프레이입니다. 이 미스트는 하이알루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보습 효과가 확실하면서도 오래가는 것 같더라고요. 건조한 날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뿌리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향은 무향에 가깝고 토너 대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분사력은 조금 아쉽지만 촉촉함이 오래간다는 게 장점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번 화부터는 화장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저한테 잘 맞는 개인적 순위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미스트 여섯 종 같이 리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제품 리뷰들로 미스트 똑똑하게 구매하셔서 촉촉한 얼굴 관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제품들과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십삼 화의 리뷰를 맡았던 배우 이여진이었습니다. 우리는 십사 화에서 만나요. 안녕!